자, 이제 어, 첫 번째 문장에 대하여 조금 더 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옛날에 어, 잠언과 같은 지혜문학에서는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자신의 훈계를 전하려고 할 때 들으라 자녀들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청취 호소의 부름이 예언자들에게도 예언문학에도 여러 번 반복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청중들이 자녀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으로 확대됩니다. 그리고 전하려고 하는 내용 역시 아버지의 훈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은 신명기와 매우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신명기에서의 쉐마는 지혜 전통과 예언 전통을 모두 합류시켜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짧은 구절이 갖는 신학적인 의미를 하나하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듣는 것, 들음의 중요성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적 교류라고 하는 것은 한쪽에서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청원도 하고 청취도 하고 하는 양쪽의 교류가 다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양쪽 교류 중에 하나를 딱 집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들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한국 교회는 하나님께 소원을 청원하는 것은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청원을 또 하지만 청취를 해야 할 때다. 하나님은 우리의 청원을 충분히 다 들었으니까 이제 내 말을 너희들이 조금 들어야 한다. 이렇게 이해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듣는다라는 것의 의미를 생각합니다. 목자가 양떼들을 부릅니다. 그러면 양떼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아, 나의 주인이 여기 가까이 계시는구나 라고 해서 주인을 인식하면서 안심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을 때 이 듣는다는 것은 이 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받아들인다. 하나님의 존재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수용하겠다라는 뜻이지요. 그리고 그 수용의 본질은 뭐냐? 직접 실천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청취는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쉐마의 내용과 근거, 하나님의 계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수하라, 실천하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양한 문학적인 형식으로 명령이나 훈계나 법률을 전하는 그런 전체적인 맥락에서 한 구절씩 한 구절씩 사이에 삽입되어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요구만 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의 우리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연후에 그 다음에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어, 둘째 문장과 셋째 문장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어, 이 두 문장의 번역의 문제가 어, 우리 학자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 청중들에게도 어, 이것은 의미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한글 개역 성경 혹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것을 한 문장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새 번역이나 공동 번역에서는 두 문장으로 번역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이건 새 번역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다. 여호와 한 분뿐이시다. 이것은 공동 번역입니다. 그 앞에 문장, 앞에 그 한 문장과 지금의 두 문장의 혹시 차이점들을 조금 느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우리 한글 성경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도 이런 차이가 보입니다. 어, Revised Standard Version이라는 성경에서는 한 문장으로 번역했습니다. The Lord our God is one Lord. 주님 우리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킹 제임스 성경이나 New International Version에서는 두 문장으로 번역합니다. The Lord is our God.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The Lord is one. 주님은 한 분이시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문장이냐 두 문장이냐 하는 것은 번역자가 임의로 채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의미를 전할 때에는 한 문장으로, 두 개의 의미를 전한다고 하면 두 문장으로 번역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에서는 어, 나중에 우리가 자세한 주석을 통하여 알겠지만 두 문장으로 번역하는 게, 왜냐하면 전하려고 하는 내용 자체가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두 문장으로 번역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의 문장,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문장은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많은 그 적들이 우리를 감싸고 있다라는 그 현실을 직시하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의 문장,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라는 그 말은 이스라엘 공동체 내부에 있는 많은 문제들을 개혁해야 한다는 그 현실을 직시하면서 내리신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 언약의 하나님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다 하는 이 신앙 고백은 그렇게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특별하지 않다는 것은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에서 오래전부터 줄곧 해오던 이야기, 신앙 고백을 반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하나님은 다른 어떤 신도 아니고 그들이 전통적으로 쭉 고백해오던 신이다라는 뜻이죠. 어, 여러분들이 어, 창세기나 오경을 읽을 때 이 선조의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자주 들을 것입니다. 우리의 선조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이 선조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선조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대체 무슨 뜻인가 우리 시청자들이 이렇게 많이 고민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는 가나안의 신들과는 다르다 하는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하나님을 소개하는 귀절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개와 동시에 하나님의 중요한 가치를 컨텐츠로 담아서 얘기한 것입니다. 가나안의 신들은 가나안 사회의 가치를 옹호하는 신들입니다. 가나안 사회의 가치라는 것은 계급적인 가치죠, 체계죠. 가나안의 계급적인 가치 체계, 또 사회 구조 전체가 다 계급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계급적인 체계를 옹호하는 신입니다. 당연히 이런 신들이 옹호하는 사회는 특권층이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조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 평등의 가치를 옹호합니다. 공동체 바깥에는 이웃사랑의 가치를 옹호합니다. 그리고 정착민들과 이주민들 사이에는 평화와 평등의 가치를 옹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하나님에게서는 어느 누구도 특권이 허용되지 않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세마가 전하는 바가 이 세상과 구별된 가치, 얼핏 보기에는 어, 이렇게 양분화시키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내용을 다시 보면 평등의 가치, 평등의 가치라는 것은 보편성을 지향하는 보편적 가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보편적 가치는 곧 하나된 세계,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가치의 토대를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유일신앙, 한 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 한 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어, 하나된 신앙 공동체를 지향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예배 처소에서 한 분 하나님을 모신다면 그러면 그 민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공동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다 하는 어, 민족적인 연대 또 공동체의 연대의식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연대의식이 성립되는 곳에서는 특권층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소외층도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권층이 없고 소외층이 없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형제될 때만이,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민족이라는 말 대신에 형제라는 말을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 똑같아 하는 것입니다. 한 분 하나님에 대한 고백은 표면적으로는 종교적입니다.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한민족 공동체를 향한 정치적인 목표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의무가 필연적으로 동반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한 분 하나님이라는 것은 얼핏 보기에는 우리만 유아 독존처럼 보입니다. 표면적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보편적인 가치를 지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계 공동체가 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세계 공동체가 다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가치의 토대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문장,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했다라는 그 고백에서 기초를 하지만 신명기에서는 특이하게도 하나님을 사랑해라는 명령을 특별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는 여러 다양한 형태의 문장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요구를 담고 있는데 이 수많은 요구들을 하나로 딱 뭉치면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는 구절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한마디로 하나님의 모든 요구를 다 이렇게 포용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아까 저게 우리가 청취에서도 들었듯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감정적으로 단지 좋아한다 그런 차원을 넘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온전히 인정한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보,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이라는 행위 안에 존재 전체를 다 포괄하는 행위다 하는 것이죠. 사랑은 단지 감정적으로 약간 좋아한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요구를 제한 없이 수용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정신과 가치를 자신의 살고 있는 공동체는 물론 또 공동체 밖의 모든 세계 위에 확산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적용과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간혹 뭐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치, 사회적인 영역에 관한 부분들, 예를 들면 평등의 가치는 과연 신앙에 포함되는가, 포함되지 않는가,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그렇게 어, 구분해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인격적인 가치, 또 사회적인 가치, 특별히 이 평등의 가치도 신앙의 중요한 요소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나 개인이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이 평등의 가치를 생각하는지를 한번 다시 되새겨 봐야 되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추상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이 평등의 가치를 자신의 실제적인 생활에서 생활할 때 어떤 구체적인 모습으로 나타난 것인가, 또 실행의 방법은 어떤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는가를 생각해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신명기 신앙의 원칙과 규범 제사 강 쉐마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신명기 신앙의 원칙과 규범 제오 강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말하는 거룩한 백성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